네, 오늘날 사람들에게 건강, 또 재정, 자기 개발, 또 재테크 이런 것에 대한 관심은 참 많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죠. 거기에 반해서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을 어떻게 얻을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무관심합니다. 어, 당장 어, 오늘 점심 뭐 먹지? 라는 그것에 더 관심이 있지, 너무나 멀게 느껴지는 영생에는 별로 관심을 못 느끼죠. 어, 제게는 잊을 수 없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재작년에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위독하다고 해서 한국에 들어가서 병상에서 일주일 동안 아버지를 간병한 적이 있었어요. 그 병상 안에는 다섯 분이 더 계셨는데 전부 다 저희 아버지처럼 콧줄을 이렇게 하고요. 그 콧줄로 식사도 하시고 또 약도 드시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죽음의 문턱에 서 계셨던 분들이거든요.
서 계셨던 분들이거든요. 예, 그러한 장면들을 일주일 동안 계속 보면서 아, 영생이라는 것이 정말 어, 현실에 너무 와닿은 거예요.
그러한 장면들을 일주일 동안 계속 보면서 아, 영생이라는 것이
그리고 우리가 영생이 없다면 얼마나 어, 슬프고 비참한 인생인가, 네, 그런 것들을 깊이 좀 생각해 봤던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한 관리와 또 어린아이를 통해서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그러니까 부모들이 예수님께 축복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만져주심을 바란다는 것은 안수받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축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어린아기들을 데리고 옵니다. 어, 당시 사회에서는 유아 생존율이 굉장히 낮았거든요. 어떤 자료에 의하면 오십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아이를 데려오는 그 부모의 마음은 어, 정말 이게 절박했을 겁니다. 어, 그들 중에는 어쩌면 첫 돌이 지나기 전에 아이들을 어, 잃어버릴 부모들이 있었거든요. 어, 제 어머니한테 들었던 건데, 제 외할머니도 한 열 명 정도 자녀를 낳았는데 한 여섯 명 정도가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네 명이 남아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 충분히 그 당시에 얼마나 아이를 낳았지만 유아들이 살지 못했는가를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막아섭니다. 어, 당연히 예수님을 위해서 한 행동이었겠지만 예수님의 뜻과는 정반대되는 일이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의 구원자가 얼마나 이 아이들을 사랑하시고 따뜻하고 또 친밀하신가, 그런 것들을 좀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아야 된다는 말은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천진난만하게 하나님 나라를 받아야 된다는 이런 말이 아닙니다. 이제 그것보다는 어린 아기가 가지고 있는 그 존재의 상태를 말하죠. 그러니까 어린아이는 철저하게 무력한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부모의 돌봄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러니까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어린 아기의 그런 무력함, 철저히 부모에게 의존되어 있는 그 상태를 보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날 제가 그 한서인 집사님 출산하시고 병원에 심방을 갔었어요. 아기 이름이 오리온인데 이름이 참 예쁘죠. 너무 이쁘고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할 수 있으면 저도 한 명 더 낳을까. <laughs> 너무 그 정도로 이뻤습니다. 근데 이 오리온이 딱 보면 그러니까 모든 걸 그 부모에게 의존해 있더라고요. 뭐 잠을 자는 것, 또 씻는 것, 먹고 또 모든 것들이 그냥 부모에게 의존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부모에게 맡겨지는 거죠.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자신의 무력함과 무기력함을 깨닫고 철저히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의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참 쉽죠? 맞습니까? 이것보다 쉬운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이것을 싫어합니다. 인간의 본성 가운데 하나님 앞에 자신이 무기력한 존재라는 걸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내가 무엇이든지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구원에 있어서도 나의 힘과 나의 노력과 내가 할 수 있는 무엇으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게 인간의 속성입니다. 어, 기독교를 제외한 모든 종교는 가만히 보면 어, 자력 종교입니다. 즉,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또 내 능력으로 내가 무엇을 행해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기독교는 철저히 타력 종교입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에 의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이제 기독교입니다. 차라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뭔가 해야 한다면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인기를 끌 겁니다. 어쩌면 이 교회 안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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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하면 갈 수 있어 하면 이 교회 안에 사람들로 꽉 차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것을 싫어하고 이제 거부하죠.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생은 어린아이처럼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어린아이와는 너무나 대조적인 모든 것을 가진 한 부자가 등장합니다. 십팔 절인데요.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자, 잘 보시면 이 사람의 질문 안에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했으니까 벌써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선행을 통해서, 뭔가 행위를 통해서 영생을 얻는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늘 그러셨듯이 예수님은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그 문제, 그것을 이렇게 끄집어내서 이제 다루시면서 온전한 것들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죠. 십구 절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만이 선한 자가 누구인지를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면서 동시에 이 관리 안에 있었던 자기의, 그러니까 자기는 선행을 하고 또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것들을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이제 깨트리시는 거죠. 너는 스스로 결코 선하지 않다. 너가 선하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을 이 말씀 속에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에게 십 계명 중에서 우리 초, 초반 부분에 낭독했던 사람에 대한 계명들, 즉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그 계명을 어, 지키라고 말씀하시죠. 이십 절에 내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의도는 이 십 계명을 지켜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십 계명 계명을 통해서 그 부자 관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이렇게 끄집어내시는 이제 하나의 장치입니다. 자, 이 관리의 대답이 기가 막힙니다. 이십일 절인데요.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대단합니다. 어느 정도 철저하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율법을 지켰으면 어렸을 때부터, 보통 십이 세부터 율법을 이제 지키거든요. 그때부터 철저하게 이 계명을 지켰다는 겁니다. 이 사람의 경우에는 자기 스스로 영생은 따놓은 당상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내면에 폭풍을 일으키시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십이 절입니다. 너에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너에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사람은 영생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생을 사모하지 않는 반면에 이 사람은 이렇게 영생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철저히 지켰고 또 나름대로 선행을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영생을 얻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가 영생을 얻지 못한다면 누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에게 한 가지가 부족하다 말씀하십니다. 무엇이죠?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일부만 떼서 팔아, 이게 아니라 전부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다 갖추고 딱 요거 한 가지 남아있으니까 부자 관원의 입장에서는 이것만 지키면 영생을 얻는 거잖아요. 눈 딱 감고 자기에게 있는 모든 소유를 다 팔고 나눠주면 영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자 관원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인데요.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이 사람은 큰 부자였습니다. 영어로는 extremely rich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다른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보면 젊은 관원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 젊은 나이에 무엇을 해서 돈을 벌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엄청나게 많은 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반응은 심히 근심했다. 병행구절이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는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생 얻기를 구했던 이 부자 관리는 실상은 예수님보다는 재물을 택했죠. 그의 선택을 통해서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 자신의 재물을 더 의지하고 더 사랑했다는 것을 드러낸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마음 안에 있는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이었던 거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소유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재물을 더 의지했기 때문에 그 한 가지 부족한 것이 결국에는 전부가 부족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다섯 번째에서 열 번째 계명을 다 지켰다고 자부했지만 실상은 첫 번째 계명부터 어긴 거죠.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 원문이나 영어 성경에 보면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 이 말이거든요. 즉 하나님은 하나님만 섬기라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우상도 같이 섬기는 이 혼합주의를 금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는 하나님도 섬기면서 재물도 같이 섬겼던 혼합주의 신앙을 가진 겁니다. 바로 이 혼합주의 신앙이 우상숭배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때로 늘 주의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도 섬기고 이 세상도 섬기는, 내가 가진 것, 내가 추구하는 것들, 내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섬기는 그것이 바로 십계명, 일계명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철저히 율법을 지키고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근본적으로 율법을 하나도 지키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가 붙잡고 있던, 그가 의지하던 그 소유의 문제를 끄집어내셔서 그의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드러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영생이라는 것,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내 마음 안에 의지하는 대상을 우상에서 하나님으로 바꾸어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버리지 못하고 있는 이 한 가지 부족한 것, 여러분의 마음속에 의지하고 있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에 의지하는 대상을 우상에서 하나님으로 바꿈으로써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심히 근심하는 모습을 보시고 일종의 총평을 내리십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인데요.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십오 절인데 갈로 해서 왜냐하면이 번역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제 예수님은 부자가 물었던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것을 바꾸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으로 말씀하십니다. 당시 사회에서 낙타는 가장 큰 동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늘귀는 가장 좁은 구멍을 표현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큰 동물이 가장 작은 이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불가능한 일을 표현할 때 이렇게 과장법을 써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님의 말씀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자기 스스로 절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이 부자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쫓아갈 수 있습니까? 절대 못합니다. 저도 못하고요. 아마 여러분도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것입니까?
이 말씀을 듣던 자들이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이십육 절인데요. 그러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 유대인들은 구약적인 사고방식에 따라서 부자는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그렇게 잘 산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부자가 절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자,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십칠 절에 명답을 하시는데요. 우리 이 부분은 두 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한 번 더요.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네, 이 대답이 부자 관원의 질문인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이 질문의 궁극적인 대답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전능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인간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구원에 있어서 철저히 무능하고 또 불능한 존재이죠. 이러한 인간의 상태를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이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말 그대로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죽은 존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냥 무능하고 부패한 그런 존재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만이 우리의 불가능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하나님의 전능이 죄와 허물로 죽어있던 우리 자신들을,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리셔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셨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전능이 우리의 불능을 가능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붙잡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영생은 하나님의 전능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전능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우리의 전부를 맡기고 의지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전부를 의탁하는 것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부자 관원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의 말씀을 듣던 베드로가 신이 났습니다. 이십팔 절인데요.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죠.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자기가 가지고 있던 걸 다 버리고 집 떠나서 자기 부모까지 버리고 주님을 따랐던 자들이 제자들이잖아요. 그래서 베드로는 아, 자기들이야말로 영생을 얻을 수 있구나. 그러니까 나름대로 베드로는 자기가 주님을 다 버리고 따랐다는 것이 자기의 의와 자기의 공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예수님이 베드로를 책망하진 않으십니다. 너, 너무 계속 책망만 하면 베드로가 힘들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묵인하고 그냥 베드로의 말을 그대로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받게 될 그 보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인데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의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손해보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가진 것이 너무 커 보여서 우리가 버리지 못하지만 우리가 그것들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보상은 우리가 가진 것하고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 키울 때 잘 아시잖아요. 아이들 그 사탕 하나 양손에 들고 있을 때 그거 아빠 줘 이러면 그거 아까워서 못 주잖아요. 근데 그거 주면 부모님이 더 많은 것들로 줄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것 같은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자, 주님의 말씀하신 이 보상은 현세와 내세 모두에게 주시는 보상인데요. 현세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버린 것에 여러 배를 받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모두 여러분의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인데 예수 믿기 전보다 예수 믿고 나서 더 많이 받으셨어요? 더 많은 집, 더 많은 가족, 더 많은 부유함들을 누리셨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죠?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백성 공동체인 교회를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이 바로 여러분의 부모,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형제, 여러분의 자매잖아요. 육신의 가족은 이 땅에서만 유효한 거예요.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한 가족이 된 저와 여러분이 영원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은 현세에서 이미 하나님의 집과 또 새로운 가족들을 받았고요. 또 받아서 그 관계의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내면 속에 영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 나라를 지금 현재 끌어와서 지금 그 복을 누리고 있잖아요. 그 부요함을 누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고 나서 그냥 죽어서 저 천국에 가서 뭔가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이 지금 현재 우리의 믿음으로 이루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세에서는 영생을 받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이렇게 영생은 하나님의 보장된 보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선행이나 율법을 지켜서 나의 어떤 행위, 심지어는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성경 읽고 열심히 교회 출석하고 그런 종교적인 행위로도 결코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영생은 어린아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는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의 무력함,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십자가만을 붙잡고 살아갈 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생은 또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의지하는 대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상에서 하나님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그것이 무엇이 되었던 그 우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으로 얻습니다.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이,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끌어가고요, 우리 마음속에 우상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바로 그 전능하심이 우리가 붙잡고 놓지 않는 그 한 가지, 그 부족한 것을 내려놓고 기쁨으로 주님을 따라가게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전능에 여러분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비유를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원숭이를 잡을 때 좀 특별한 방법을 쓰는데요. 작은 항아리를, 이제 작은 항아리 벌써 보여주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작은, 뭐 이미 봤으니까 저기 보시는 것처럼 작은 항아리에다가 바나나를 넣고 그 입구는 손, 주먹이 빠져나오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좁게 만듭니다. 그래서 원숭이가 그 바나나를 집기 위해서 손을 넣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손을 넣었다가 빼는데 바나나를 집었으니까 빠지지 않잖아요. 근데 바나나를 놓으면 되는데 이 바나나를 놓지 않으려고 계속 씨름하다가 결국 이제 사냥꾼에게 잡혀서 그 다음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바나나를 손에 쥐고 놓지 않는 이 원숭이가 저와 여러분은 아닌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쥐고 있는 바나나, 여러분의 손에 쥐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혹시 돈을 벌고 돈을 모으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의 자녀의 교육과 또 성공은 아니십니까? 재테크, 여행, 또 여가 선용, 또 여러분의 은퇴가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장수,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붙잡고 놓지 않는 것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 손을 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놓으신 그 손을 다시 붙잡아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어린아이처럼 예수님만을 전적으로 믿고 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전능에 여러분의 모든 삶을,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바나나를 놓은 여러분의 손에 우리 주님께서 영생을 쥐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